오늘은 킨더조이 마블! 와, 헐크, 그루트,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유후. 한 상자에 3개. 유후. 와, 와. 총 24알을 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마블 킨더조이. 킨더조이. 1번 타자. 초콜릿을 먼저 먹는 거지. 드디어 마블 친구 만나볼까? 와! 먼저 설명서를, 조립 설명서와 오, 이 친구들이구나. 8 친구들이네. 우리는 아이언맨. 와, 요 시꺼먼 판때기에 아이언맨을 꼽아줘요. 꼽아줬어요. 그리고 하늘색 요 부품을 자, 완성! 우후. 여기에 실도 있는데 장난감을 튕기듯 던지면 점프한다고 표지에 써져 있네요. 던져 보겠습니다. 잘 튀진 않는데 잘 굴러다니네요. 두 번째, 숫자 2. 와, 헐크! 헐크를 만났어요. 역시나 똑같이 조립하면 돼요. 헐크 배에 왕자 있네. 앞모습, 뒷모습. 역시나 회색 판때기에다가 짠! 우후. 와! 끈을 요렇게 반 접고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넣고 쫙 잡아당기면 이렇게 줄이 생기는 거예요. 끝에는 이렇게 묶어주고요. 짠! 이렇게 해서 책가방 같은 데다가도 걸 수 있어요. 아이언맨 헐크에 이어서 다음 친구를 만나보도록 해요. 세 번째, 3! 와! 토르 같은데? 토르다! 토르! 망치를 들고 있는 토르. 우리 토르도 망치가 있는 검은 판. 짠! 와하! 오, 강렬한 빨간색, 불투명 파란색 부품을 됐다. 헤헤헤. 토르 친구 선택할 다음 장난감, 요 친구를 한번 보도록 해요. 네 번째, 숫자 4. 아, 헐크 중복. 헐크 두 개가 되었네. 그 다음은 다섯 번째 마블. 너는 누구냐? 와, 토르 중복. 토르도 두 개 되었어요. 다섯 번째, 오, 아이언맨 중복. 아이언맨도 두 개째. 일곱 번째, 7. 토르 세 개째. 여덟 번째, 새로운 거 숫자 8. 와, 새로운 거다. 개미 남자 앤트맨. 앤트맨 얼굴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끼워져요. 앤트맨. 앤트맨이 선택할 다음 친구는 요 친구를 맞췄는데 아홉 번째, 9. 토르 네 개째. 열 번째, 숫자 10. 와, 스파이더맨!
유후. 스파이더맨. 와, 오, 스파이더맨 예쁘다. 스파이더맨 받침대에는 거미가 그려져 있어요. 역시나 끼워져요. 짜란. 요렇게 완성. 스파이더맨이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요 친구. 11번째. 11. 앤트맨 2개째. 12번째. 12번째. 2. 아이언맨. 아이언맨 3개째. 블랙팬서랑 캡틴 아메리카, 그루트가 나왔으면 좋겠어. 13번째. 13. 와! 아, 블랙팬서인 줄 알았네. 아, 앤트맨이구나. 3개째. 14번째. 14. 앤트맨 4개째. 15. 15. 헐크 3개째. 16. 16. 아이언맨 4개째. 17. 이번엔 새로운 친구. 헐크 넷. 18. 안 나온 친구 나와라 제발. 토르. 토르 5. 19번째. 그루트 캡틴 블랙팬서. 와, 뭐지? 그루트다! 정말 나무줄기 같아. 디테일하다. 뒷모습. 드디어 그루트. 드디어 그루트 나왔다. 이제 블랙팬서랑 캡틴 아메리카만 만나면 돼. 연두색 판에다가 그루트를 이렇게 고정해줬어요. 우후. 그루트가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20번째. 블랙팬서 캡틴 헐크. 헐크 5개째. 자, 이제 4개 남았어. 21번째. 블랙팬서 캡틴 아메리카. 제발 21. 앤트맨. 앤트맨 5개. 22번째. 블랙팬서 캡틴 아메리카. 22. 헐크 6. 23. 23. 토르. 토르도 헐크처럼 6개째. 마지막 24번째. 24. 제발 안 나온 거. 와, 캡틴 아메리카다. 캡틴 아메리카. 와, 되게 예쁘다. 알록달록해. 와, 뒷모습. 별 모양 요렇게 기다린 보람이 있어. Oh yeah. 요건 하얀색이야. 빨간색, 파란색. 와, 알록달록해. 와. 오늘은 마시다가 마블 어벤져스 친구들을 많이 불러드렸어요. 그러니 우리 어린이 친구들 밤에 걱정 말고 푹 자요. 요 친구들이 괴물이며 귀신들을 잡아줄 거니까요. 그럼 마시다는 다음에 다른 장난감 친구들을 데려올게요. 그때 다시 만나기 약속. 구독 꾹, 공유 꾹, 좋아요 꾹, subscribe, share, like, thank you, see you again.